서울의 한 사립대. 이 대학의 학생들은 이번 계절 학기부터 서울시내 이십여 개 대학의 강의를 자유롭게 들을 수 있습니다. 서울총장포럼 소속 스물세 개 대학이 서로의 수업을 졸업학점의 절반까지 인정해주기로 한 겁니다.
오전에는 가까운 곳으로 가서 공부를 하고 오후에는 본교에 가서 공부하는 식으로 하면 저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심리학과가 있는 학교가 몇 개 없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중에 다른 학교 있으면 가서 심리학과 수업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대학들은 여러 대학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통합 수강 신청 플랫폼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계절 학기부터 시작했고, 이제 이 학기도 본격적으로 더 확대해서 실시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합치면 약 한 십만 개 가까이 강좌가 열리게 되고.
거점 국립대학들은 연합대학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부산대는 부산 지역 네 개 국립대를 각각 연구와 교육으로 특화해 연합체제를 만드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경남의 경상대도 비슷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이게 완전 통합보다는 일종의 뭐 우리 연방제 하듯이 연합 형태로 한 시, 광역시도에 하나씩 정도로 이제 국립대들이 뭉쳐서 이제 규모의 경제를 통한 어떤 대학의 발전, 이제 그런 걸 해나가야 된다.
학령 인구가 감소하는 등 대학 안팎으로 위기가 닥치자 대학들 스스로 자구책 마련에 나선 겁니다.
Surely need and enjoy this course on solar energy.
사이버 무크 같은 것들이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고 있어서 학생들의 요구는 다양화될 수밖에 없는데, 대학의 여건은 오히려 더 나빠지고 있으니까 그것을 대학 한 대학 안에서는, 울타리 안에서는 해결하기 곤란한 거죠.
교육부 역시 대학 구조개혁에 속도를 내는 가운데 자율적인 방식의 대학 간 협력은 가속화할 전망입니다. EBS뉴스 황대현입니다.